읽고 보고 기억하는 완벽한 내신의 공식. 픽그램 스케치. 2025년 전국연합모의고사 고1 9월 23번. 자연현상을 지각하게 만드는 과학적 도구와 감각 확장의 방식. 수세기 동안 인간은 이용해왔다 도구들을 바꾸고 그리고 가져오는 우리의 지각으로 자연현상을 우리의 감각으로는. 어떤 경우에는 이것은 단순히 확장하는 것으로 신호들을 들어오는 우리의 일반적인 감각 입력으로 예, 망원경은 가져올 수 있다 명확한 시야로 너무 멀리 있는 우리의 눈이 지각할 수 없는 스스로는. 인간은 감각으로 직접 인지할 수 없는 자연현상을 도구를 통해 지각해왔다. 망원경처럼 기존 감각 신호를 증폭하여 관찰을 가능하게 한다. 자외선 스펙트럼 이미지나 가청 범위 밖의 소리를 변환하여 감각 범위를 확장한다. 또한 인간이 전혀 감각할 수 없는 속성을 측정하여 관찰 가능한 형태로 바꿔준다. 과학적 도구들은 인간 감각의 한계를 넘어 보이지 않거나 들리지 않는 자연현상을 지각할 수 있도록 변환하고 확장한다. 인간은 감각으로 직접 인지할 수 없는 자연현상을 도구를 통해 지각해왔다. 망원경처럼 기존 감각 신호를 증폭하여 관찰을 가능하게 한다. 자외선 스펙트럼 이미지나 가청 범위 밖의 소리를 변환하여 감각 범위를 확장한다. 또한 인간이 전혀 감각할 수 없는 속성을 측정하여 관찰 가능한 형태로 바꿔준다.